문도 안 열려있고 유리창도 안 깨져있고 모텔도 없고.
체육관 뛰는 소리 잠깐 들렸어요.
체육관이 단가 보다.
어, 이 층 서쪽 끝.
오, 나이스. 피 터졌네.
네.
기절.
네.
기절이야 왜 얘?
세 명 아니었어요? 체육관?
못 봤어 나. 하나밖에 못 봤는데.
아, 떨어지는 거는 세 명 떨어져서 하나 세 개 가도 두 명 남네요.
담벼락 하나?
A동 뒤쪽이요?
응. 두 명 기절. 하나 더 동쪽. 세 명 기절. 이거 뭐야 이거?
여기 온전히 한 팀 있고 그 하나가 도망간 건가 보네요. 체육관 사람 많아서.
북쪽으로 갔나 보다. 탄이 너무 없는데 나.
어, 어떤 거 드시는데요?
사 점 오 탄. 죽었고. 왜 금방 죽지?
어, 제가 하나는 한 대 맞췄었어요.
아,
기어다니는 거.
바깥에 하나 기절돼 있거든 지금. 안에 게 죽었나 보다.
네.
아, 안에 거 제일 첫 번에 죽인 애가 죽었나 보다. 얘네 셋이 끝,
첫 번째 죽이네. 네.
셋이 끝인데.
걔가 안- 그 일 층으로 들어간 애가 아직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?
음, 여기 어 죽어서 다 죽. 얘네 없어.
어, 죽었다.
살리러 오는 애들 없어. 갔어 한 명.